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었던 정서는 사람이 죽으면 삼 일 동안은 시신 주변에 있다고 믿었어요. 나흘째가 되면 천국으로 올라간다. 예수님께서 나흘째에 나사로의 무덤 앞에 오셨어요. 의학적으로나 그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정서적으로나 상식적으로 이미 완전히 죽은 판정을 받은 이후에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그렇게 오신 예수님께서 두 장소를 중심으로 이 말씀이 기록되고 있어요. 동네 밖이라고 하는 장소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무덤 앞이라는 장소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장소로 동네 밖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동네 밖에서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를 만나는 장면이 기록되고 있어요. 마르다야, 너 가서 마리아에게 나 왔다고 전해줄래? 선생님이 너를 부르신다. 마리아가 있는 곳까지 가서 만나시면 되는데 부르신. 동네 안에는요, 사람도 많고 너무나 시끄럽습니다. 하고 싶은 말을 마리아가 들을 수가 없으니까 동네 밖으로 불러내시는 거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너무나 시끄럽습니다. 거기서 우리 주님의 음성 듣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불러내신단 말이에요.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다. 주님은 구름 밖에 계시고 우리와 아무런 상관할 수 없는 분이 아니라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는 주님이에요. 두 번째로는 무덤 앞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돌을 옮겨 놓아라. 어떤 장정들, 남자들이 옮겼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도 얼마든지 옮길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우리 예수님이 시키셨어요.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은 주님과 동역하는 순간이에요. 기도하신 다음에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와라. 이것은 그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분명히 들려주고 싶으신 거예요. 우리의 이름을 각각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정도로 하나님에게는 소중한 존재예요. 나사로에게 어떤 일이 벌어져 무덤 밖으로 확 나오는 거죠. 왜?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살아나오는데 죽은 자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나왔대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 푸는 일은 너희들이 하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주님과 함께 동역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의도적으로 동네 밖으로 마르다와 마리아를 불러내셨고 그곳에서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동네 밖으로 나와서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들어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들어야 되고 섬김의 자리에 나와서 섬길 때에 주님께서 불러내시는 의도가 되는 줄로 믿으시길. 무덤 앞에서 그 붕대를 풀게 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동역하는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동네 밖과 무덤 앞에서 있었던 그 사건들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사건들이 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복이 우리 모든 창대 식구 성도들에게 넘치고 넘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